양손바닥을 매트 앞으로 가지고 오셔서 손가락 마디마디 사이를 넓게 가져 기반을 만드신 다음 양무릎의 간격은 골반 간격 정도를 유지합니다. 어깨 아래에 손목이 위치하고 고관절 아래에 무릎이 위치합니다. 바른 자세를 잡으셨다면 손이 있는 위치에 팔꿈치 하나하나를 천천히 가지고 오세요. 그리고 양손바닥으로 팔꿈치를 잡으신 다음 양손으로 단단히 깍지를 끼셔서 손목과 깍지 낀 주먹을 단단하게 바닥으로 내려놓습니다. 어깨가 귀 쪽으로 가까이 가져가셔서 긴장감이 생기지 않도록 우리 아까 했던 neck exercise처럼 목과 귀가 멀어질 수 있도록 최대한 늘려내신 다음 천천히 무릎을 끌어올리시면서 dolphin pose로 이어갑니다. 이때 무릎의 위치 또한 팔 뒤꿈치에서 무릎의 간격 정도가 20에서 30cm 정도가 되실 수 있도록, 너무 멀어졌을 경우에도 앞쪽으로 dolphin pose를 하실 때 가셔야 될 공간 때문에 어려우시고, 가까이 오셨을 때는 가셔야 될 동작이 너무 무게중심이 앞쪽으로 가져가셔서 불편합니다. 그래서 알맞은 정렬을 유지하신 다음 천천히 끌어올려 발 뒤꿈치를 끌어올리신 다음 숨을 들이마시고 내뱉는 호흡일 때 턱을 바닥에 가져가실 수 있도록 가져가시고 들이마시는 숨일 때 상체를 끌어올립니다. 네 번 더 이어갑니다. 호흡 들이마시고 exhale, inhale, exhale 셋, 숨 들이마시고 exhale 넷, 마지막 숨 들이마시고 exhale 다섯. 마시면서 올라오신 다음 무릎을 바닥에 내려놓고 아기 자세로 휴식합니다. 세 번의 호흡을 아주 느리게 이어갑니다. 다음 세트 5번 이어가시기 위해서 다시 한번 테이블 포즈로 돌아옵니다. 마찬가지의 손이 있던 위치에 팔꿈치를 내려놓으시고 먼저 반드시 양손으로 팔꿈치를 잡으셔서 본인에게 맞는 자세와 공간을 확보합니다. 깍지 끼신 다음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는 호흡일 때 바닥으로 가지고 갑니다. Inhale 들이마시고 exhale 둘. Inhale 들이마시고 exhale 셋. Inhale 들이마시고 exhale 넷. Inhale 들이마시고 exhale 다섯. 들이마신 다음 올라오셔서 무릎을 바닥에 대고 아기 자세로 돌아갑니다.
누우신 자세에서 양 다리를 모으시고 가능하신 분들은 먼저 양 손바닥을 천장이 바라볼 수 있도록 위쪽으로 길게 뻗어냅니다. 들이마시는 호흡일 때 손을 하늘 쪽으로 뻗어내시면서 천천히 복부에 힘을 빌어 상체를 위쪽으로 끌어올립니다. 숨을 내뱉으시면서 우선 양손을 골반 옆으로 내려놓습니다. 마시는 숨일 때 다시 한번 양손을 하늘 쪽으로 길게 끌어올릴 때 양손바닥은 정면을 바라봅니다. 호흡을 한 번 더 깊숙이 들이마시고 내뱉는 호흡일 때 꼬리뼈는 뒤쪽으로 가는 느낌이면서 양손바닥은 앞쪽으로 길게 뻗어 하복부가 허벅지 앞쪽에 닿는 느낌으로 상체를 최대한 앞쪽으로 밀어냅니다. 양손으로 양발 바깥쪽을 잡으시거나 두 번째, 세 번째 손가락으로 엄지발가락을 감싸 안아 몸쪽으로 당겨내시되 발 뒤꿈치는 앞쪽으로 밀어내시면서 상체는 앞쪽으로 길게 당겨냅니다. 이마를 무릎 가까이 가져오시면서 숨을 5번 이어갑니다. 이때 잘못된 자세는 척추가 휘거나 고개가 너무 앞쪽으로 깊숙이 가져가시는 것보다는 허리를 곧게 펴신 상태에서 양손바닥으로 종아리 바깥쪽을 잡으시거나 또는 밀어내시면서 허리를 곧게 펴시는 것 먼저 하신 다음 천천히 앞쪽으로 전굴을 이어갑니다. 5번의 호흡을 다 하셨을 때 손을 풀어 양손은 앞쪽으로 길게 뻗으신 다음 마시는 숨일 때 손을 몸에서 멀어질 수 있도록 가장 길게 늘려내신 다음 상체를 일으키시고 내뱉는 호흡일 때 양손을 골반 옆으로 천천히 내려놓습니다.
복부를 바닥에 댄 엎드린 자세에서 동작을 시작합니다. 이마를 바닥에 내려놓으시고 양쪽 발등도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들이마시는 숨일 때 무릎을 굽혀 한 손 한 손 발목을 잡으신 다음 모든 호흡을 바깥으로 내뱉고 들이마시는 숨일 때 가슴과 다리를 위쪽으로 끌어올려 정면을 바라봅니다. 깊은 숨을 들이마시면서 복부로 바닥을 밀어내시며 최대한 본인이 가능한 만큼 다리와 상체를 위쪽으로 끌어올립니다. 호흡을 깊숙이 들이마시고 내뱉는 호흡일 때 천천히 다리를 바닥으로 손을 풀어 양손을 포개시면서 고개는 한쪽 바라보시면서 휴식 자세를 취합니다.